자, 이번 시간에 만들어 볼 작품은 양초 난로입니다. 양초 난로. 이 양초 난로는 원룸 생활 한다든지 오피스 생활 하시는 분들, 요 작은 양초 난로가 굉장히 실내를 따뜻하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준비 재료에 보시면 지금 양초가 지금 5개 정도 있는데, 이 5개는 이 5개 가지고도 실내를 충분히 따뜻하게 할 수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서 사용해 보시고요. 이 양초 난로 만들기에는 볼트 너트하고 그 다음에 와샤, 그리고 양초, 그리고 이거는 토기입니다. 토기. 흙으로 만든 화분입니다. 화분. 그래서 만드시다가 좀 깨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황쌤님 하는 거 따라서 잘 만드시고요. 우리 너무 어린 친구들은 좀 따라서 만드는 것을 자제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 촛불을 켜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댁에서 우리 어린 친구들이 만들려면 엄마나 아빠랑 같이 함께 만들어 보시면 좀 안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만들어 볼 텐데 잘 보시고 따라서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양초 난로에 들어가는 재료 잠깐 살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양초 난로에는 이렇게 화분이 2개 필요합니다. 화분이 2개, 2개 필요하고, 그리고 자, 위에 이렇게 한쪽에 놓겠습니다. 그리고 화분 받침대도 필요합니다. 화분 받침대가 없으면 장독 뚜껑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흙으로 구운 사기나 이렇게 도자기 종류로 난로를 만드는 것이 화재에도 안전하고 실내에 따뜻하게 하는데도 굉장히 좋습니다. 보온 효과도 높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렇게 양초 5개 정도, 4개나 5개 준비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볼트인데요. 이 볼트가 좀 특이하죠. 청계천이나 이런 볼트 가게 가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사용하는데, 굵기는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토기, 화분에 뚫려 있는 구멍 크기에 맞춰서 준비하시면 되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너트인데요. 여러분들 좀 제가 갖고 있는 너트가 좀 특이하거든요. 자세히 보시면 이 왕관같이 생겼어요. 왕관. 그래서 이 너트가 왕관 너트라고 말하거든요. 그래서 너트 가게 가서 준비하실 때 왕관 너트 달라고 하면 돼요. 그래서 볼트에 맞는 왕관 너트. 이 왜 꼭 왕관 너트여야 되는지는 이제 만드는 과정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왕관 너트가 4개 정도, 4개에서 뭐 5개 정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정상적인 육각 너트, 육각 너트 하나. 그 다음에 이거는 와샤라고 하는데 와샤가 한 3개에서 4개 정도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와샤 3개를 가지고서 이렇게 그라인더로, 철 자르는 그라인더로 이렇게 잘랐거든요. 자, 왜 이렇게 잘랐는지 만드는 과정에서 아시게 될 겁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자, 그러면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화분을 조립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데, 이 화분이, 화분 위에 큰 화분, 이 큰 화분에, 이 볼트를 끼워야 되는데, 이 볼트가 쑥 들어가니까 잘 맞는 것으로, 크기와 굵기와 길이가 좀 적당해야 되고요. 왜 구멍이 들렸냐 하면 여러분들 이게 상당히 뜨거워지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나무젓가락이나 뭐 수저 꼭지를 이렇게 들고서 이동할 때 편리하라고 제가 이 구멍이 뚫린 볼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쓰이는 여러분들 볼트만 있다면, 그라인더로 이렇게 홈을 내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저도 몰랐었는데 이게 있더라고요. 가니까 왕관, 너트입니다. 너트, 볼트, 너트. 그래서 이 볼트에 너트가 아래를 향하게 이렇게 끼워줍니다. 이렇게 끼워주세요. 이렇게 끼워주시고, 이렇게 끼워주시고, 자, 이렇게 잘 보시면, 자, 뜨죠. 공간이 생기고, 이 틈으로, 예, 이게 완전히 막혀 있으면 안에 그 공기가, 산소가 있어야지 불이 그 초가 타거든요. 근데 이 구멍을 통해서 이제 공기가 통하고 산소가, 예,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왕관 너트를 준비를 한 겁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위에서 그 잡아주는 것도 이렇게 왕관 너트를 조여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하셔서 그 안에서도 너무 꽉 막아주면, 구멍을 막아주면 안 되기 때문에, 예, 구멍을 막아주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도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서로 이렇게 맞닿을 수 있도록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여주셔야만 서로 공간이 생겨서, 네, 이렇게 해주시면, 네. 자, 이렇게. 그럼 안쪽에서도 공간이 생기고요. 바깥쪽에서도 공간이 서로 생기기 때문에 산소가 통하겠죠. 공기가 통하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일반, 예, 왕관 너트가 아닌 일반 너트를 다시 하나 끼워주세요. 끼워주시고, 자, 이걸 끼워주신 다음에 이제 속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 속에 또 이렇게 그 하나 끼워야 되는데 바로 끼우시면 그 일반 너트이기 때문에 공간이 없습니다. 틈이 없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작은 화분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안 보여야 됩니다. 바깥쪽보다. 그래서 너트를 하나 더 끼면 이렇게 튀어나오기 때문에 조정을 잘 하셔야 되는데, 안에 또 화분을 넣는 이유는 이 초가 타면서 이 열을 이쪽에 가하기 때문에 이 열이 이쪽에 그 뜨거운 열을 보관하고 있거든요. 이 안쪽에 있는 이 화분이, 이 토기가. 그래서 이 바깥에만 이 하나만 있으면 바로 식는데 여기서 열을 보관하고 있기 때문에 따뜻한 기온이 항상 유지됩니다. 그래서 이 작은 거를 안에 넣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맞춰 보시고요. 이 정도 되면 이 왕관 너트의 그 폭만큼 되니까 여기서 왕관 너트를 다시 이쪽 아래쪽을 향해서 낍니다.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
자, 이렇게 끼워주시고 안에 높이가 조정하셔서 더 끼워야 되겠네요. 더 끼워서, 자, 예, 이제 어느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됐으니까 약간 조금 더, 자, 이렇게 끼신 다음에, 자, 난간 너트를 이번에는 반대로다가, 예, 끼워주세요. 공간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끼워줘서 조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이렇게 됐죠? 자, 보이지 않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손잡이로 들었다가 놓으셨다가 하면 돼요. 이제 거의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자, 초는 배열을 여러분들 그 가운데 하나 놓고 양쪽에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놓고요. 자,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와샤가 이 홈에 그 그라인더로 잘라놓은 홈, 요 홈에, 예, 그 화분, 이게 그 물받이죠. 예, 물받이 이렇게 끼우시고 이렇게 삼각형이 되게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불을 붙이고 뚜껑을 덮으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덮으시면, 예, 난로가 되거든요. 자, 그러면 제가 불을 켜고 이렇게 <clears throat> 킨 다음에 이렇게 덮어주시면 됩니다. 예. 덮어주시면, 예, 초가 안에서 타면서 이렇게 이제 여기에 열이 나거든요. 이 안에 보시면 초가 잘 타고 있죠. 예, 벌써 이렇게 따뜻해지는 느낌이 드는데요. 자, 이렇게 초가 안에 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 열이 이쪽에는 닿지 않거든요. 여기 윗부분만 뜨거워지기 때문에 아래에는 화재 위험에도 안전하니까 화재 날 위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 뚜껑 쪽 화분으로 얘기하면, 예, 물받이죠, 물받이. 이 물받이 화분 쪽 그 밑에 쪽은 전혀 뜨거워지지가 않기 때문에 이쪽 공간이 있어서 마샤가 이렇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예, 위쪽은 뜨거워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식탁 위에 올려놔도 되고요. 예, 창틀에 올려놔도 되고, 예, 이렇게 오늘 양초난로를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 그 원룸이나 작은 실내 공간, 네, 아니면 뭐 거실에도 이렇게 켜놓으시면 굉장히 따뜻합니다. 그래서 양초 크기는 뭐 이거보다 더 커도 되고요. 굵으면서 커도 되고, 향초, 예, 향이 나는 초를, 예, 이렇게 켜놓고 뚜껑만 덮어주시면, 예, 이 전체가 예열이 돼서 굉장히 따뜻해지거든요. 따뜻해지면 여러분들 만지지 마시고 굉장히 뜨겁습니다. 나무젓가락이나 수저 아니면 젓가락 등을 이용해서 이렇게 꽂아서 이동하실 때는, 예, 이렇게 꽂으신 다음에, 예, 이렇게 해서 이동하시면 돼요. 이거 움직이고 이거 따로 드시고, 예, 그렇게 움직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설치해 보시면, 예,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서 사용해 보시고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어린 친구들은, 예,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초불을 사용하기 때문에, 예, 너무 어린 친구들은 아빠, 엄마와 함께 만들어 보시고, 자, 여러분들 도움이 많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구독에 클릭해 주시고, 예, 다음 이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예, 만들기 재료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자, 바이바이.